자, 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 9월 16일 오전 뉴스 브리핑을 시작했습니다. 짠. 자, 뉴스 기사가 좀 며칠 된 건데, 11월 테이퍼링 시작 합의 추진할 것, 미국 연준이. 오는 21일과 22일 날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정례회에서 11월 테이퍼링 시작하는 쪽으로 합의를 할 것이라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발표했습니다. 일단 이건 이제 돈 풀기를 돈줄을 죄는 방식으로, 이유는 미국이 올해 8월 내다봤던 75만 개의 일자리가 늘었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까고 보니 어떻게 됐어? 까고 보니 23만 개밖에 안 늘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지. 제 생각을 얘기하는 거예요. 신문 기사를 보고 이제 뭐랄까, 돈을 풀었음에도 불구하고 일자리 창출이 안 되고, 이거 언제까지 풀어야 되냐 이거지. 그러니까 테이퍼링 시작해서 돈줄을 죄겠다 이런 건데, 지금 미국에 있는 분들도 그렇대요. 집을 팔아서 현금을 가진들 은행에 넣어놓을 이유도 없고 이자가 너무 싸니까 똑같아요. 그거는 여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는 테이퍼링 시작하는 쪽으로, 왜냐면 돈을 풀고 뭘 해도 낮은 이자임에도 불구하고 일자리 창출이 안 되니까 이제 큰 결정을 내게 되겠죠. 이제 더 이상 돈 푸는 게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제 생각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또 기사 읽어보시면서 테이퍼링이라는 게 무엇인지 한번 또 따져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자, 또 제 숙제를 해줘. 9월 14일 코로나 신규 확진자 14명, 누적 집계 983명. 자, 이제 보고 제가 제 숙제로 이제 뉴질랜드 현지 뉴스로 오겠습니다. 예. 자, NZ 헤럴드에 나온 기사인데, 이건 제 구독자가 저한테 얘기해 주신 건데, 9월 14일 뉴스인데 한번 집어봐야 될 것 같아서. 이유는 뭐냐? 우리가 지금, 주사가 늦잖아요. 그거에 대한 이유를 이제 설명을 해놨는데, 이게 보니까 원래 예약을 했었대네. 원래 예약을 한 게, 우리가 예약을 화이자에 제일 먼저 예약을 했는데, 뉴질랜드가 그게 한 회당 한 15달러 정도 미만의 텐데, 근데 이제 화이자에 다른 나라들이 자꾸 웃돈을 주고 가져가니까 밀린 거예요. 근데 거기서 뉴질랜드가 좀 웃돈을 줬으면 되는데, 뭐 우리는 코로나도 없고 하니까 좀 쉽게 생각했던 거지. 예, 쉽게 생각했던 건데, 근데 지금 어떻게 막 여론이 너무 안 좋아지고 막 이거 어떡하니 이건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와서 이제 스페인에서 얼마 가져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25년 이거 얼마 줬는지 가격을 모른대요. 그게 이제 돈을 웃돈을, 걔네가 웃돈 주고 산 걸 더 웃돈을 주고 갖고 온 거야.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여론이 안 좋아지는 거지. 그때 당시 좀 가격이 한 75, 150불이면 살 수가 있었는데, 그걸 아끼기 위해서 이제 이 지경을 만든 거지. 지금 현재 지경을. 그러니까 이제 이 헤드라인 기사가 이제 뭐라 나온 거냐면, 뭐, Delay, 그러니까 더 싼 백신을 가지기 위해서 기다리는 거 원하지 않는다, 거부한다. 저렴한 백신을, 저렴하고 지연된 백신을 거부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저중에 뭔가 했어. 또 이제 보니까 이해하겠더라고요. 참 어이가 없다. 어이가 뭐야? 맷돌에, 응? 콩을 연락에 넣었어. 가려고 하는데 맷돌 손잡이가 없는 거야. 맷돌 손잡이를 우리가 어이라고 하는, 어이가 없다. 다 아는데 너무 제가 또 얘기했나? 아. 그래서 오늘 제가 좀 상태가 안 좋습니다. 어제 약을 먹고 잤는데 아무튼 좀 애매합니다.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뉴스를 보면서 좀 생각을 하는데 오늘 <laughs> 시간이 없어서 지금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예. 자, 그리고 또한 전문가가 비율이 90%를 넘지 않으면 이제 수천 명 사망할 수 있다. 이유는 이제 90% 이상 넘지 않고 뭐 국경 개방하고 뭐 하면은 많이 죽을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이제 가상의 얘기인데 뭐 우려되는 얘기죠. 예. 근데 뭐 그거는 누구도 모르지만 지금 80%, 호주는 80%인데 뭐 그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90%까지 안 맞는 사람이 있었고, 뭐 음모론에 입각한 사람들도 있고, 또 어제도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건강상에 이제 그런 사례가 많이 나오니까 그렇잖아요. 이 코로나 백신이 지금 뭐 우린 무슨 감기 백신처럼 몇십 년 동안 검증된 그런 백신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겁을 내는 건 맞습니다. 예, 저 또한 그런 사람들한테 맞아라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예. 죽으면 네가 책임지고, 이거 죽으면 뭐 끝이거든. 예, 그러니까 애매한 상황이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하여튼 그래서 90%는 얘기는 이해 알겠는데 쉽지 않은 비율이다. 예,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자, 오늘은 또 오늘 오전 나온 뉴스인데 부총리가 이제 했던 건데 로드맵을 보여달라. 경제 로드맵. 이제 이게 레벨 3, 4 이제 앞으로의 로드맵 보여달라는 건데 좀 까대는 거. 이 사람은 얘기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재무장관 또한 그냥 그냥 뜬구름만 잡는 거야. 이 이유는 뭐 기사 보시면 알겠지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지금 뭘 하냐고 애들이 지금. 이런 데서 진짜 똑똑한 애들이 보이는 건데 지금까지 솔직히 뭐 정치하는 사람들 뭐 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탁상공론이지. 항상 서류만 보고. 근데 그렇다고 바닥에 실무에서 뛰는 애를 올려놓기 쉽지 않습니다. 정치란 게 그래요. 정치하다 보면은, 그러니 우리나라도 보면 다 뽑는 정치 보면 다 멍멍이잖아, 멍멍이. 말만 연락해야 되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누가 나타나서 막, 그 있잖아, 우리나라 대통령도 상고 나가지고 나온 대통령도 끝내는 그게 되잖아. 왜냐? 진짜 얍실하게 엄청 많거든. 방법이 없어요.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어떡하겠어요. 지네들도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봐봐. 약도 지금 그러니까 그 구독자 얘기는 100불 더 주고 못 가져온 것 같다. 국민 하나의 가치를 100불도 못 본다 이거지. 그렇게 따지면 참 우울하죠. 예, 자신다 나와서 뭐 세계적인 무슨 평화적인 뭐 무슨 여자 리더 상도 받고 했지만 끝낸 결국에는 국민을 100불로도 못 봤다는 그런 현실에, 예, 뭐 까달라면 한도 없지만 그렇다 이거죠. 예, 제 얘기 아닙니다. 보내준 사람 얘기를 그대로 말씀드린 거예요. 예. 하여튼 애매합니다. 뭐 여기서 뭐 여러 가지 나오지만, 근데 오늘은 뭐 기사 별로 없더라고. 라디오 이제 또 봤는데 기사 쓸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 뜻다는. 오늘 하여튼 어떻게 뭐 오늘 뉴스 브리핑 괜찮았나요? 예, 아무튼 오늘 좀 몽롱한 상태에서 했는데, 예, 앞으로 또 더 좋은 뉴스, 더 좋은 퀄리티로 여러분에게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